지난 이야기. 할아버지의 부탁으로 개꿀쌤은 로나코를 물리치기 위해 하늘로 간다. 로나코의 바이러스 비에 맞아 개꿀쌤은 쓰러지고 만다. 운동을 통해 개꿀쌤은 간신히 회복하고 다시 로나코를 찾아 나서는데,
로나코가 저기 있어. 나와 함께 가보자. 그런데 저 로나코 옆에 저 사람은 누구지? 아! 개꿀쌤은 분명 하늘에서 쓰러졌었는데?
아버님, 저 인간이 바로 아버님을 방해하는 그 개꿀쌤인가요? 이번엔 제가 상대할게요. 아버님은 쉬고 계세요.
그래. 로나, 너만 믿겠다.
네가 개꿀쌤? 난 바이러스 공주 로나. 내가 상대해주지.
로나코의 딸이라고? 산 넘어 산이로군. 로나코 한 명으로도 버거운데. 그렇지만 우린 포기할 수 없어. 지금까지 정말 열심히 연습해왔잖아. 우리의 체력을 보여주자고. 자, 날 따라해봐. 비행기 자세로 함께 공격하자.
엎드린 자세로 양팔을 뻗어 숨을 들이마시면서 머리, 다리, 팔을 들어 올려 5초를 버티고 숨을 내쉬면서 머리, 다리, 팔을 다시 바닥에 붙이면 돼. 스트레칭에 도움이 되고 등과 허리 근육을 키울 수 있어. 5번씩 3세트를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잠시 휴식을 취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잠시 휴식을 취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주 잘했어.
개꿀쌤, 감히 내 딸을? 너는 내가 상대해주마. 자, 이번엔 로나코를 공격하자. 새로운 자세야. 마운틴 클라이밍 자세야. 뭐 우리말로 하면 산을 오르는 자세지. 10번씩 3번만 해볼 거야.
팔굽혀 펴기 자세로 엎드려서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곧게 유지해. 오른발 왼발을 교차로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면 돼. 다리 근력과 복부를 강하게 할 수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주 잘했어. 잠시 휴식을 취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주 잘했어. 잠시 휴식을 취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주 잘했어.
이 정도 공격으로는 쓰러지지 않아. 로나, 이번엔 같이 공격하자. <laughs> 우와! 이번엔 저 둘의 공격을 한 번에 방어해야 돼. 슈퍼 방어 자세야. 바로 플랭크 자세로 강력한 공격을 막을 수 있어.
무릎과 팔꿈치를 바닥에 댄 상태로 엎드려. 무릎을 뗀 후 몸을 곧게 해주면서 팔꿈치와 발로 버티면 돼. 플랭크 자세는 자세를 교정해주고 유연성 및 전신 근력을 높일 수 있어. 30초씩 3번만 해보자. 아주 잘했어. 잠시 휴식을 취하고. 아주 잘했어. 잠시 휴식을 취하고.
아주 잘했어.
자, 이번엔 저 둘을 한 번에 공격해보자. 와이드 스쿼트 자세. 우리말로는 넓게 앉았다 일어나기. 똑같이 10번씩 3번만 해볼 거야.
다리를 넓게 벌리고 가슴과 허리를 곧게 펴. 시선은 앞을 보고 팔은 앞으로 뻗어줘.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무릎을 굽히고 다시 숨을 내뱉으면서 원위치로 돌아와야 돼. 다리 근력과 골반의 유연성을 기를 수 있어. 10번씩 3세트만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주 잘했어. 잠시 휴식을 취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주 잘했어. 잠시 휴식을 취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주 잘했어.
분하다. 일단 후퇴하자. 두고 보자, 개꿀쌤. 여러분들 덕분에 두 명의 바이러스 공격을 잘 막아낼 수 있었어. 정말 고마워. 다음 시간까지 오늘 했던 동작들을 반복하면 기초 근력을 더 높일 수 있을 거야. 지금까지 배운 동작들을 하루에 한 번씩 해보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열심히 오늘 했던 동작들을 영상이나 사진으로 찍어서 우리 학급 게시판에 올려주면 더 힘이 될 것 같아. 이건 숙제는 아니니까 가능한 친구들만 올려줘. 오늘도 수고 많았어. 여러분들 안녕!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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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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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바이러스 비를 받아라. 아.
발에 쥐났어. 아우, 진짜. 아, 발에 쥐났다고.